같이 먹고 가끔 후배 끼고.
나도 그러고 싶었는데 어렵더라고.
아, 나 혜원이 휴톤 볼 때마다 의오빠 같아.
에온이
<coughs> 뭐가 뭐가?
에온이라면 충분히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룩이지.
진짜. 아, 야, 이게 맞아? 야!
어, 잘하는데? 심상치 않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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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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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제 혜원이 버린다.
어,
오?
어?
오? 오? 와우.
심시.
어.
그런가? 크크기 심시인가?
에?
아따.
그 크크 파괴한다 했잖아.
크크 아니, 크크 아닌 것 같은데? 크크도 잘한다 이런 거 보네?
흠.
그러니까 크크 저 파괴한다 짤걸 한번 본 것 같긴 한데 어디선가.
심시의 얼굴도 봤어?
심시.
아따, 밥이 있었나.
아,
음.
쫄려, 쫄려. 아, 뭐야, 우리 팀 빅터가 아니라 적팀 빅터네?
심시 심판을 시작하겠다가 가도 몰랐으면 진짜 잘했었는데.
모르겠어. 나 동욱 씨 친구란 거밖에 모르겠어. <laughs> 나는 동욱 씨 친구밖에 몰라.
와, 에바 개불쌍하게 죽었는데.
오른, 왼쪽에 루이스. 뒤로 올라나?
진짜 할 수 있다.
난
아, 에반데?
아니야, 진짜 할 수 있다.
무얼 해야 하는 거지?
<gasps> 와, 에바지.
좋았다. 엘리샤 노티야.
어이구?
어이?
큰일 났네.
권씨나 빰빠바밤.
나 안 일어나는 게 덜 아프게 <laughs> 죽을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일어나면 진짜 아프게 죽는데? 저기 내 빅터.
바로 오늘 네가 부활했도다. 하! 차!
왜 이타 많죠?
똑똑똑똑똑 똑똑똑. <laughs> 녹, 녹화는 정말.
허리 찍으세요.
아, 아.
오?
어?
진짜 허리 나가겠는데?
오십 센티미터 하는데?
<laughs>
어, 얻어맞고 왔어 밖에 나갔다가. 가라 배짱이.
옆에.
어쩌지?
와우, 겁나 센데?
뭐야? 빅터 미친 거 아니야?
<coughs> 맥시멈가?
저런 캐릭터였나?
아파.
<laughs> 너?
오.
아, 나 허블 찐으로 이천구백 떴는데?
아.
헐.
가능해, 저게?
원콩이네 원콩.
치명에다 맥시멈에.
아니야, 풀 차징 아니었어.
모르겠다. 풀 차징인지.
그거 핵펀 그 뭐야, 허리케인 들어오자마자 바이바 쓰고 나간 다음에 터뜨렸으니까.
제방, 제방.
아, 근데 에반데? 쟤 아까 처음에도 평타 개세더니.
알 수 없는 사이퍼즈의 세계.
내 시드니한테 온 돈을 다 바른 느낌인데? 옷 봐봐.
<laughs>
완벽주의자인데.
저는 시드니가 근데 좀 잘하면 좋을 텐데.
바로 방 타야겠는데?
와우, 시드니 룩 뭐야?
엘리셔 노티.
와우.
온갖 온갖 바를 수 있는 건 다 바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엘리셔까지 노티.
원래 자주 자주색을 다 흰색으로 만들어놨네. 대단한 사람이다.
광자력빔 사링에 광자력빔 임팩트?
아, 아, 아. 야, 야, 평타가, 평타가 팔십오씩 들어온다고?
지수 어안이 벙벙하고.
아, 잠깐만! 야, 그새 백이 됐, 미친 거 아니야?
평타링 찍었나 보지. 평타링 찍었나 보지.
아, 레이튼 개나 되네 진짜.
근데 저거 별거 아니야, 씨.
아니, 지붕 키면 별거니까 빠져야 돼.
어떻게.
그럼, 그럼 빠져야 돼.
오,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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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왔, 왔다, 왔다, 허블.
왜 이렇게 살살 녹냐?
나 완전
존나.
좀
아이스크림인데?
봐줘, 봐줘. 한번 딱 봐줘.
원슈다.
지수 스파클링, 스파클링 안 먹어?
아,
아니, 레벨이 너무 거시기 해갖고.
아, 거시기했구나.
와, 뒤를 못 버텨.
엘리셔도 랩이 높아서.
여기다 여기.
영화.
일단 물러나줘.
그지?
아니구나. 그렇구나. 저승으로 가야 되는구나.
<laughs> 손짓.
레이튼이 알고 있었더라. 뒤로 쑥 빼더라, 지수원.
<laughs>
어, 예상했던. 에바, 에바.
궁 안 켜주나?
조금 남았을 때 켜질려나?
어? 아, 림 말고.
와, 미친, 리볼버, 씨.
뭉치야? 왜 이렇게
야, 나 염동파 중인데 왜 잡혀가냐?
아, 빅터 엘리셔 진짜 미치겠네.
여기다 여기.
지수야, 가라!
가는 중.
뒤에 에바.
안 된다.
야, 못 맞췄다, 진짜. <laughs> 야, 나 할 거 없어. <laughs> 나 할 거 없어.
안 된다.
나 진짜 맞는 거 말고 하는 게 없는데?
천천히 써, 천천히. 아니, 할 거 많아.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할 거 없어.
그거 많다고. <laughs>
없다고.
맞는 게 일이지 뭐. 원탱커는 근데 일하고 있는 거지 지금.
고기 하면서 스킬 끊어줘야지. 근데 고기를 못하네.
라블 피하고
루이스가 사십대
라블 피하고 <laughs>
가난해.
라블 두개 맞았네. 라블 피하고 그렇지.
들어왔다. 예.
엘리샤 딸피일 텐데. 뒤에 루이스.
수진이가 탱 보가 주고 있어.
야, 오.
나이스.
나이스.
잡기 잡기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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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에서 <laughs>
오. 안 돼, 우평. 우리 우편 받으시 몰라.
난 아마 받았으면 아마 백 번은 받았을걸. <laughs>
어? 백 번? 난 천 번? 제 우평이 일찍 끄고 왜 방송 보는지 알아?
재밌어.
응, 재밌어.
지세야 허리 피고 허리 피고 당당히 걸어 지세야. <laughs> 왜 이렇게 허리 굽혀서 어슬렁어슬렁 걸어.
정, 내가
지세야 허리 피고 걸어. 또 또 또 허리 굽혔네 또.
빨리 필 수가 없어. 필 수가 없다고. 잠깐이야, 아주 잠깐.
<laughs>
왔어.
아버님?
의식을 준비해.
오늘은 아빠 하이에 이런 거 안 하네.
뭐 모르겠어.
그러게.
누군지 몰랐어.
선인사 후판단이라니. 라블 피해라. 라블 생각보다 좀 그 화장거리가 좀 길더라.
저
왼쪽 간접.
왼쪽. 뒤로 도나?
와, 저 겁나 뚫고 들어온다.
어, 아, 이거 말고, 아.
허블 들어오고.
일보 캔. 빼자.
아, 평타 치고 있는데 잡기 당하네.
뭐 루이스 미친 듯이 쫓아와.
<coughs> 이불 뭐 화장거리 미쳤네.
강노가, 강노가. 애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잠깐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우리 미셸을 다, 오, 잘 하고 있네.
이 체력은 강하다.
잡혔다. 아,
바로 빠져요?
오.
빠질 거임. 리스 다시 돌렸어. 버려 버려. 팀 아니야. 에이, 팀이래. 파티 아니야.
지든 어리둥절.
와, 엄, 엄청 빨리 잡네.
얘 센터로 들어와서 뭐 하려고.
오 번 언제 깨졌대?
이거 호자 반피. 에반데?
야, 어, 어디가?
<laughs>
이게 제가 에바를 많이 안 해봐서.
아, 난 정말 못 쓸모해.
제가 난, 난 슬플 때 춤을 춰.
어? 와, 씨.
어, 지수 소리 질러. <laughs>
아이고, 겹쳤다. 원딜들이.
와, 씨, 리볼버 데미지 봐.
잘 쳤어, 오십이야.
아, 어퍼 지를 때마다 드라이야. 조이분가?
끔찍해. 끔찍해.
내 지수를 도와줘.
원슈, 원슈
야, 야, 지수를 도와줘. 나 나쁜 놈들아. <clears throat>
진짜, 진짜 일도 도움 안 되는 제키엘이야.
아니야.
오늘의, 오늘의 제목.